아저씨, 제가 대구가 처음인데 진흥반점이 그렇게 맛있나요? 짬뽕이요?
옛날에는 뭐 이렇게 쌌어요.
아, 근데 요즘 좀 달라졌어요?
요즘은 나는 그거 모르겠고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여기입니다. 진흥반점인데 대기실이 있는데 사람은 없는데? 어?
저는 마쳤습니다. 재료가 없어요.
아, 사장님이세요? 아, 여기 9시부터 아니에요? 저 아프리카티비 BJ인데 여기 짬뽕 먹으러 서울에서 왔는데, 아, 9시부터 열었는데요?
재료가 없어요. 예, 아침에부터 시작해갖고 재료 다 팔면 끝나요.
근데 사장님 생각보다 굉장히 젊으시네요.
아니, 저 아버님이 없이 왔어요.
아, 아버님부터 2대, 와, 맛집 많네. 4시간 만에 마감, 와. 나 어떻게 하지? 그러니까 진흥반점 먹으려면 그냥 9시부터 진짜 서 있어야 돼. 이것도 얘들아. 저처럼 무슨, 아, 점심시간 끝나고 널널하겠지, 이런 생각으로 왔다가는 유창반점? 유창반점이 맛있다고? 유창반점? 택시 잡고 그냥 유창반점 가자. 여기예요? 어? 여기가 유창반점이라고 아무데도 안 적혀 있는데.
근데 목적지는 여기인데 도착 안 나오시.
어? 여기 유창반점 여기 나오는데요? 아니, 지금 여기 목적지에 여기 적혀 있잖아요.
그렇지.
예, 그렇죠.
그런데 여기 도착했다 있긴 해.
아, 여기라고요.
여기라 지금. 야, 그런데 안 보이네 그래 내 말은.
어, 아, 아저씨! 저 죄송한데 249-2번 여기 맞는데? 어? 아저씨, 예, 맞죠, 맞죠.
맞죠? 그래 하여튼 내비는 이렇게 가르쳐 줬다고.
죄송합니다. 아, 네, 알겠어요.
그 유천반점이 안 보이니까.
네, 네, 여기서 내릴게요. 내려서 제가 저기, 네. 아, 어떻게 짬뽕 먹기 이렇게 힘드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야, 근데 여기가 진짜 여러분들 중국집이 있을 만한 골목길이 아니야. 어? 이리 오너라. 어! 이렇게 중간에 포기할 때쯤 40년 전통의 짬뽕 맛집 유창반점. 와마, 전국 5대 짬뽕 첫 번째 집. 아니, 길이 뭐야. 완마 페이크 보소. 아니, 화살표대로 왔는데 여기가 끝이라니. 우회전을 하라는 건가? 화살표에서 이쪽으로 우회전으로. 어! 뭐야! 완마 갑자기 등장했어. 그냥 이렇게 가려 했더니 보니까 완마 언제? 제발. 제발. 아, 열렸다. 이게 입구야. 어? 여기 유창반점 맞나요? 아, 안에 들어가면 되나요? 아. 짬뽕 하나, 중화비빔밥 하나 주세요. 아, 이게 중화비빔밥이래.
무슨 맛이냐면, 오우야. 완전 맛있어. 오, 여기 짬뽕 맛집. 우와. 야, 때깔 보소. 일단 여기가 중화비빔밥 맛집이라는데 중화비빔밥 진짜 맛있어. 일단 짬뽕 먹어볼게요. 어? 저기요, 여기 단무지. 짬뽕이 면에 국물이 잘 안 배는 면발이 있잖아. 면이랑 국물이랑 따로 논다 느낌 알지? 오유, 딱 들어왔을 때 면에도 국물 그 양념이 배있어. 뭔 말인지 알지? 맛있어. 어우, 맛있는데 좀 더 진해. 진한 맛이야. 고기 육수가 약간 무거운 느낌 그런 거지. 어우, 국물이 얼큰해. 중화 비빔밥도 맛있는데 짬뽕도 여기 맛집이다. 얘들아, 유창반점 진짜 맛있어. 와서 먹어봐. 6,000원, 7,000원이니까 진짜로. 진짜 맛있어.